안녕하세요. 오늘은 색종이 반장으로 하트가 있는 메모지를 접어볼게요. 가까이서 볼까요? 하트 아래 네모 부분에 글을 쓰고 그림을 그려요. 다양한 색깔로 접어서 활용해보세요. 이제 한번 접어볼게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잘라주세요. 두 장이 되었네요. 나머지 한 장은 반대색으로 접으면 된답니다. 먼저 하트색이 위로 오게 놓고 접어주세요. 위로 한번 반으로 접어주세요. 접은 종이 한 장을 다시 내려 접어주세요. 또 접은 종이를 다시 반으로 접어 내려주세요. 하트 부분을 접기 위해 선을 만들고 있어요. 접은 부분을 모두 펼쳐줄게요. 종이를 돌려서 막힌 곳이 위로 오게 놓아주세요. 네 칸 중에 한 칸을 남기고 위로 접어 올려주세요. 이번에는 위쪽 한 칸을 뒤로 접어주세요. 뒷면에는 이런 모양이 되었어요. 다시 앞으로 돌려서 하트 접기 선을 만들어 볼게요. 가운데 선을 만들 건데요. 아래쪽은 메모장이라 접히지 않도록 할게요. 반 접어서 위쪽만 눌러주세요. 여기까지만 접어볼게요. 가운데 선으로 양쪽을 모아 접어주세요. 이때도 위쪽만 접어서 눌러주세요. 꼭꼭 눌러서 선을 잘 만들어주세요.
왼쪽을 오른쪽 가운데로 넘겨 접어요. 그러면 열린 부분에 손을 넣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찢어지지 않게 천천히 접어주세요. 오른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손가락을 넣어서 꼭꼭 위쪽 네모 부분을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하트의 뾰족한 부분이랍니다. 접은 부분을 다시 펼쳐주고요. 오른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여기부터는 조금 어려워요. 접힌 선에서 세모 부분의 끝을 잡고 왼손 엄지손가락으로 아래 부분을 누르면서 위쪽 부분을 당겨서 내려 접어주세요. 다시 볼까요? 아래를 누르고 위쪽 부분을 당겨서 내려주세요. 이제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른쪽도 해볼게요. 아래쪽 두 군데를 위로 올리면 넘겨 접을 수 있어요. 한 번 더 천천히 볼게요. 뒤로 넘겨서 손으로 다시 꼭꼭 눌러서 다듬어 주세요. 하트 윗부분을 접어볼까요? 양쪽 모서리를 대각선이 만나는 곳까지 접어주세요. 위에 뾰족한 부분을 조금 접어 내려주세요. 오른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제 뒤집어 볼게요. 와, 하트 메모장 완성! 이 부분을 책갈피처럼 끼울 수도 있어요. 음, 뒷부분을 끼워도 된답니다.
여기에 메모를 쓰거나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 메모장 또 나와라. 알록달록 메모장을 만들어 보세요. 편지도 써보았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